서울 SH공사가 분양하는 반값 아파트 사전 청약에서 당첨자의 30% 이상이 부적격으로 당첨이 취소됐습니다. 치열한 청약 경쟁을 뚫고 당첨자로 선정된 줄 알았으나 청약 자격을 제대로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공급한 고양 창릉 신도시 현장도 부적격 당첨자가 속출했습니다. SH공사 등에 따르면 서울 반값 아파트 당첨자 500명 중 160명이 부적격 판정됐습니다. 서울 고덕강일 3단지 현장으로 부적격 당첨 취소 비율이 32%를 기록했습니다. 탈락자 160명 중 108명은 대부분 총자산 보유기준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으며 나머지 52명은 당첨자 서류를 제출하지 않고 포기했습니다. 고덕강일 3단지는 총자산 보유기준 3억 4,100만 원을 적용합니다. 총자산에는 청약 신청자가 소유한 부동산과 자동차뿐만 아니라 은행 예적금과 보험증권, 보유한 주식평가액과 전세보증금 등을 포함합니다. 과거에 공공분양이 보통 토지와 건물 등 2억 원대 초반 기준만 충족하면 전세보증금 등은 자산평가 기준에서 제외했던 것과 달리 고덕강일 3단지 등 반값 아파트는 총자산을 적용합니다. 현재 3억 원대 전세에 거주하면서 자동차와 은행 예적금이 4,100만 원을 초과하면 탈락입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분양가격이 저렴하게 공급되는 만큼 자격 요건을 엄격하게 본다고 밝혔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LH가 분양한 고양 창릉 신도시와 남양주 현장도 부적격 비율이 10%를 넘었습니다. 지난해 공급한 공공분양주택의 평균적인 부적격 당첨자 비율 5.7%의 2배 가까운 수준입니다. 고양 창릉 신도시도 부적격 당첨자 168명 중 절반에 가까운 83명이 자산 기준에 걸렸으며 해당 사업지도 3억 4,100만 원의 총자산 보유 기준을 적용했습니다. 총자산 보유 기준의 세부 항목들이 지나치게 복잡해서 부적격이 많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보험증권과 연금보험의 경우 현 시점에서 해약할 경우 지급받은 해약금을 자산으로 보고 있으며 세대 구성원들이 가입한 모든 보험의 예상 환급금을 미리 파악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청약 수요자가 쉽게 계산할 수 없는 항목들을 잔뜩 청약 요건에 넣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며 문제가 있던 기존 모델을 그대로 가져다 놓는 탁상행정으로는 선의의 피해자만 발생한다고 밝혔습니다. 부적격 당첨자로 판정되면 향후 6개월간 다른 현장 공공분양 사전청약에 신청할 수 없기 때문에 올해 9월에 예정된 3차 사전청약에 신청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